네, 안녕하세요. 골드부동산입니다. 신흥3구역 재개발 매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흥3구역은요, 19년 5월 27일 기본계획 고시되었고요. 23년 2월 20일에 구역 지정되었습니다. 23년 3월에 주민대표회의 승인되었고요. 24년 4월에는 사업시행자 LH로 지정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33년에 완공 예정이고요. 총 세대수는 3418세대 예정하고 있고요. 조합원 수는 1631 조합원입니다. 네, 신흥3구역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요, 가장 좋은 두 개 주택 매물 골랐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주택은요, 매매가 5억 8천이고요. 두 번째는 6억 4천입니다. 요 첫 번째 주택은 대지가 58.5제곱미터고요. 두 번째 주택은 68.8제곱미터입니다. 네, 두 번째 주택이 대지가 좀 넓은데요. 평당가로 따져보면 평당 3,277만원이고요. 두 번째는 평당 3,075만원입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주택이 평당가가 더 싸고요. 임대 보증금은 1억 7,500 들어있고요. 두 번째는 1억 6,600에 월세도 한 60만원 나옵니다. 그래서 둘 다 임대가 그래도 비교적 좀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. 실투자 초기 현금은요, 4억 500만원 들어가고요. 두 번째 주택은 3억 7,400만원인데, 요거는 이제 월세가 좀 나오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한 대출 1억 정도 가정한 걸로 전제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건물은 둘 다 2층 건물이고요. 103제곱미터, 124제곱미터, 두 번째가 조금 더 크고요. 공시지가 보시면요, 1제곱미터당 308만 5천원입니다. 두 번째는 305만 5천원. 첫 번째가 조금 높습니다. 개별주택가는 2억 300, 두 번째는 2억 3,300입니다. 요거는 이제 건물 면적이 아무래도 두 번째가 조금 더 크다 보니까 개별주택가도 조금 더 높게 나와 있고요. 예상 감정가를 한번 책정을 해봤는데요. 첫 번째는 4억 200 정도 예상이 되고요. 두 번째는 4억 7천. 두 번째가 조금 더 높습니다. 이제 대지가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높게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840 아파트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요, 분담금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. 첫 번째는 2억 9,800 나왔고요. 두 번째는 2억 3천 나왔습니다. 이제 감정가가 두 번째가 좀 더 높기 때문에 분담금이 조금 적게 예상이 되고요. 그래서 총 매입가를 따져보면 첫 번째는 8억 7,800, 두 번째는 8억 7천, 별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요거는 이제 매매가가 5억 8천, 6억 4천, 요거 한 6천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. 분담금은 이제 여기가 두 번째가 감정가가 높기 때문에 두 번째 주택이 분담금이 좀 한 6,800 정도 낮게 나왔죠. 매매가하고 분담금하고 서로 이렇게 좀 상쇄가 돼서 전체적인 총 매입가는 비슷하게 나왔습니다. 첫 번째 주택이 한 800 정도 높게 나왔는데요.
자, 예상 시세는 84 예상 시세 한 15억 정도로 봤습니다. 그랬을 때 수익은 첫 번째는 6억 2,200 정도 예상이 되고요. 두 번째는 6억 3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실투자 수익률은요, 초기 현금 4억 500 들어가고 여기 3억 7,400 들어가니까 이 초기 현금 대비 수익률 해서 여기는 154%, 두 번째는 168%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현재 그 신흥 3구역에 나와 있는 주택 중에서요, 가장 좋은 거 두 개 선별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